우리가 배우는 고려국경과 조선국경이 가짜라는 증거를 명사, 원사, 고려사, 조선왕조실록 기록을 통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명사, 고려의 철령위 설치를 통보하다. 홍무 이십 년 천삼백팔십칠 년 철령 북쪽과 동쪽, 서쪽의 땅은 과거의 개원에 속했던 곳이므로 요동에서 그를 통할해야 합니다. 철령의 남쪽은 과거의 고려에 속했던 곳이므로 고려에서 그를 통할해야 합니다. 각각 강역의 경계를 바르게 하여 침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라고 하게 하였다. 고려사, 철령 이북은 원래 원조에 속했던 것이니 아울러 요동에 귀속시키겠다. 그 나머지 개원, 심양, 신주 등지의 국민은 원래의 생업에 복귀시키도록 하라. 그러자 고려는 철령 이북도 고려 땅이다. 고려사의 우왕 십사 년 천삼백팔십팔 년 철령 이북을 살펴보면 역대로 문주, 고주, 화주, 정주, 함주 등 여러 주를 거쳐 공험진에 이르니 원래부터 고려의 땅이었습니다. 원사, 쌍성은 고려 땅이다. 지원 이십이 년에 내한이 반란을 일으키자 고려 쌍성에서 전투를 하였다. 고려사, 고려의 동쪽 국경은 쌍성이다. 공민왕 오 년 교학일일 동계의 군사는 쌍성을 지키게 하고 북계는 압강을 지키게 하며 조선왕조실록, 조선의 국경은 쌍성이다. 조선왕조실록 세종 십구 년 처음에는 철령으로 관세를 삼았다가 뒤에 쌍성으로 경계를 삼았다. 강원도와 함경도의 개원과 심양장춘이 없음에도 만주의 철령을 강원도에 있다고 조작하여 가르치고 있습니다. 원사고려사 세종실록의 고려동계와 조선의 국경은 만주 하얼빈 쌍성입니다. 고려말 명태조 주원장이 고려국경이 만주 선양위 태링시 철령이라고 외교문서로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강원도 철령이라고 가르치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도 안됩니다. 우리가 교과서에서 고려와 조선에 조작된 국경 영토를 배우는 것은 일제가 조선사 편수회에서 일본 민족의 우위성을 입증하고 한국인의 민족의식 말살을 목적으로 한국 침략과 지배의 정당성을 부여하고 한국사를 왜곡하여 타율적이고 정체된 사대주의적인 역사 만들기 위해 조작한 역사를 광복 칠십구 년 동안 그대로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한글만 알면 초등학생도 한국사가 조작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서 개원과 쌍성을 검색하면 됩니다. 조작된 역사를 조속히 바로잡아 사실대로 올바르게 가르쳐야 합니다.